안녕하세요. 황스승티비의 황스승입니다. 저 오늘은 저 제, 제 집이면서 지역 아동복지센터에서 와가 지금 앉아 있습니다. 여기 온 이유는 애들이 봉사가 끝나면 오늘 버스를 태워서 집에 가는 날이라서 버스, 버스 이제 차 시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애들이 지금 저기 들어가가 봉사하고, 제가 원래는 저 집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, 안 하려고 하다가 지금 몇 년 만에, 거의 한 이 년 만에 내가 이 집을 와보는 것 같아요. 이 년 만에 제가 이 집을 와, 와보니까 옛날 생각이 되게 많이 나네요. 원래 저기 출입문이 있는 곳이 옛날에 재래식 화장실이 있었다고 이야기 안 합니까? 거기를 이제 재래식 화장실을 헐고 이제 그, 어, 모래로, 이제 모래로 이렇게 메꾸는 작업을 하러 여기 왔었습니다. 제일 처음에 이제 그 여, 여 복지센터하고 계약할 때 재래식 화장실만 없애주는 조건이었거든요. 근데 그때 이제 목수 한 분하고 같이 일하시는 분 한 분하고 세 명이서 그 화장실을 그냥 헐면 되니까, 헐고 모래를 채우면 끝이었으니까 그걸 해주러 왔다가 그때 이제 그 이제 일을 했죠. 하는데 이제 그때 참 시간이었습니다. 참. 이제 일을 하다가 밥 먹고 와서 새참 먹으려고 준비를 탁 했지. 그래서 빵하고 뭐 막걸리 두 병하고 빵하고 뭐 간식거리를 좀 많이 사봤습니다. 여기 그 일하시는 인부들 막걸리 한잔 하시라고. 근데 이제 봉고차가 딱 오더라고. 봉고차 한 대가 딱 오는데 애들이 정말 우르르르 내려. 근데 꼬마 애들이 막 우르르르 내리는데 그 간식에 있는, 간식이 있는 곳에 빙 둘러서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제 먹고 싶어 그러니까 먹고 싶다 하더라고. 그 간식을 나눠줬죠. 근데 나눠주다 보니까 그 순식간에 간식이 사라진 거야. 그래서 이제 제가 간식을 사들고 들어가 봤지. 그 들어가 갖고 이제 그 얘는 뭐 때문에 여기 와 있냐, 쟤는 뭐 때문에 와 있냐 이렇게 하면서 목사님하고 이야기를 좀 했죠. 담소를 좀 나누다 보니까 뭐 할머니가 이제 키우는 애도 있고, 그냥 그때 당시입니다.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. 엄마가 이제 애를 낳아놓고 도망가는 애도 있고, 그러니까 아버지는 또 원양어선 탄다 하고 가버리고, 그러니까 애를 키울 사람이 없을 뭐 지경에 이런 애들도 좀 있고, 그리고 또 엄마 아버지 두 분이 다 장애인이, 장애인이다 하더라고. 그런 애들이 이렇게 많이 와 있었다고. 아, 그러니까 그 다음날, 그날 집에 갔는데 잠이 안 오는 거야, 잠이. 제가 무슨 뭐 부처도 예수도 아닌데 걔들이 눈에 밟혀가 잠이 안 오는 거야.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 또 공사하러 와갖고 제가 목사님한테 이야기했지. 제가 뭘 해드렸으면 좋겠냐 그러니까네. 그때 이제 이 저 나무, 나무 담장으로 바꾸기 전에 그 시멘트 담장이었다고. 근데 담장이 좀 많이 이렇게 약했어요. 옛날 집이다 보니까. 그래서 벽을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이왕 바꾸는 거, 저 방부목이 비쌉니다. 방부목이. 하고 방부목은 저 목수들이 다 다루는 거라서 그럼 방부목으로 바꿉시다. 하고 난간, 저 이 층에 보면 난간 저것도 제가 다 해드렸는데, 일하다 보니까 돈이 자꾸 자꾸 들어가는 거야. 원래 이 돈이 저 집에 들어가야 되는 돈이 아니고, 제가 삼 층, 삼 층 건물 샀는데 그 가정집을 삼 층에 이제 넣, 넣어야 되는 집이었, 그 돈이었거든요. 그거는 보일러도 없었고 이랬으니까 보일러 깔, 깔고 이제 실내 장식해야 되는 돈이 이 집으로 다 들어가게 된 거죠. 아, 그때 내가 너무 많이 울었어요. 예, 예, 꼬마 애들 사연 듣고. 그래서 제가 이 집을 지금 팔고 싶어도 못 파는 이유가, 그래서 내가 이 목사님한테 물었거든. 여기, 여기에서 오는 애들이 만약에 내가 이, 이 집, 저 집을 팔면 어떻게 되냐 물으니까, 저기 먼, 먼 데에 있습니다. 저, 그 충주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저, 저쪽에, 어? 저 충주 끝, 끝에 나가는 지점이 있거든요. 외곽지로 애들이 가야 된다 하더라고. 지금도 저기 보면 놀이터 앞에 꼬마 애들 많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? 저 추리닝 입고 있는 애들, 하늘색 추리닝 입고 있는 애들은 우리 애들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집을 빼면 걔들이 봉계라 그 저, 저 아지 거기가 어디지? 하여튼 외곽지로 그 아동센터를 옮겨야 된다고 하더라고. 아, 그래서 제가 극하면 그냥 목사님 쓰고 싶은 만큼 쓰시라고 그냥. 그 애들이 뭐 오갈 데 없다 하는데 왜 합니까? 간다 그러면 저쪽이 하, 하, 확실히 멉니다. 지금 저기 저 옆에 보시면 저기 그 윤선생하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분이 목사 사모님입니다. 그 몇 년 만에 봤어요. 우리도 지금 몇 년 만에 봤는데, 어 갑자기 개가, 아 미안합니다. 갑자기 개가, 이 동네 개가 나타나서 나를 갈비인 줄 알고, 내가 말라갖고 갈비인 줄 알았는 것 같습니다. 개뼈다귀인 줄 알았는 것 같은데 내 막 물라 그러는데 깜짝 놀랐습니다. 어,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을 놔놓고, 아니 이 공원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있는데 왜 하필 내한테 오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뭐 뼈다귀인 줄 알았나? 안 씻겨서 몸에 냄새 나나? 하여튼 갑자기 개가 한 마리, 애완, 애완견이 한 마리 갑자기 오네요. 깜짝 놀랐네. 그래서 이 집이 사연이 좀 많은 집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한 십육 년인가 십칠 년 됐는데 이 집을 계속 그냥 두고 있죠. 그냥 저는 지금 당장 뭐 현찰이나 목돈이 안 필요하니까 그냥 두고 있는데, 그냥 모르겠습니다. 저는 애들이 여기 그 다니는 요 꼬마 애들이 저 좀 편안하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내 집이 어디 있고 네 집이 어디 있습니까? 그냥 그 여유에 맞춰서 사는 거지. 그래서 제가 이 집에 사연이 더 많은데, 제가 이 집에서도 이 집에 제가 정말로 사랑하고 아끼던 반려견이 여-, 이 집에서 사고로 잘못됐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 집을 잘 안 오지. 가슴이 아팠어요. 이 집 오면. 진짜 이게 저는 반려견을 키우는 사람들 심정을 몰랐는데, 제가 여기서 반려견을 키웠거든요. 마당이 있는 집이라서. 그래서 바람이라고, 개 이름이 바람이었는데 바람처럼 살다가 바람처럼 죽으라 걔가 내가 바람으로 지어줬는데 진짜 죽을 때도 바람처럼 죽더만. 근데 개가 너무너무 똑똑했습니다. 그 개가 잡지에도 많이 나가고 하고 방송에도 많이 나갔습니다. 제가 그때 잡지 공중파 뭐 이런 걸 되게 많이 했으니까 여-, 이 집에서. 그 여기 오면 바람이 이 반려견 생각이 나서 잘 안 옵니다. 제가 가슴이 아파서. 뭐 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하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황선성티비의 황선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